アイドルマスタースターリットシーズン。
욕먹는다고. <laughs> 자, 여튼 오늘의 게임 아이돌마스터 스탈릿 시즌. 스탈린 아니죠? 스칼릿 아니죠?
이제부터 연두 누나의 감동에 의한 어금니 개박살 휴가 되겠습니다.
스탈릿 시즌 한번 이번에 체험판 나왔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장착해주세요.
과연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아, 퀄리티 되게 좋아 보이던데 한번 체험해봅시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러브라이브 노래 다 잊어버린 전직 러폭도가 하는 아이마스 게임이에요.
아니야!
取材の 事前 練習をプロデューサーさんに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러브라이브도 이런 게임 나왔으면 좋겠다. 왜 안 나와? 러브라이브도 많아졌는데 왜 안 나와? 빨리 한번 내줘, 빨리. <laughs> 선 넘네. 아, 죄송해요.
10人のアイドルが集まったんですよ。
29명이 모였나봐. 유명한 애들만 다 모인 거야?
スタ ーリッ トシーズン はアイドルのナンバーワンユニットを決める大会。
아니면 전부 다 모인 거야? 거기서 넘버원 한 명을 골라야 돼?
他にどんなアイドルユニットが参加してくるのか、ナナもドキドキです。
아니. 나는 ドキドキですよ。
大会は4月から12月まで。その期間限定でルミナスは活動するんだよ。だけど、季節ごとに選考ステージがあって、そこで勝ち残れないと大会失格になっちゃうの。目指せナンバーワンユニッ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これなら本番も心配なしって 感じか な。
며칠 전 그 애니속 하면 안 되는 행동 월드컵을 했더니 <laughs> 뭐 해볼까? 세션. 이거 뭐야? 아, 이건 알 것 같은데. 오네가리 신데렐라 미나다나나나요. 아, 뭔가 좀 음이 이상한데. <laughs> 아니, 이건 유명한 노래인 것 같아요. 2번이 좋아. 그럼 2번을 먼저 해보자. 안즈! 아, 안즈가 여기서 나오는 거구만. 아, 나 이거 보진 않았는데 안즈 캐릭터가 너무 예뻐서 좀 덕질 좀 했어. <laughs> 야, 이거 가자. 야, 처음 해보면 이지 먼저 해보고 좀 이따 하드 해보는 게 낫겠죠? 라이브의 목적은 공연장의 분위기를 띄우는 겁니다. 호응도를 라이브 종료 시까지 클리어한 목표 이상 올리면 라이브가 성공하고 실패하면 라이브 조지는 건가? 오케이. 미음, 시읒, 이음.
시키겠네요.
お願いシンデレラ、夢は夢 で動き始めてる。
아, 제발! 아, 제발!
輝く日のために
눌렀다! <laughs>
私にできることだけを
안즈만 지금 일 못하고 있어.
魔法が
안즈! 안즈! 아, 너무 귀여워!
キラリのスキルめ ぐりに
아, 안즈 빨리 보내줘. 미안해, 안즈야.
信じてる。お願いシンデレラ、
나요. 안즈야! 아니,
かけたなら
박수 타이밍 모르겠어.
日のために。
아, 라이브 망했어.
아, 몰빵한다는 게 안즈 일 안 시키는 거에 몰빵한다는 거죠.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키키으.
요샌 순한 맛이지만 매운맛이던 구작은 이렇게 무지성 육성하다간 업계에서 묻히고 울며 은퇴하는 배드엔딩이 있습니다.
<laughs> 야! 아니야, 뭔 소리야. 아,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よ ーし、スターリットシ ーズン、ルミ ナスみ んなの
제가 러폭도라서 일부러 아이마스 이거 노래 망치려고
저렇게 기대로 가득 찬
力を合わせ ましょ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원래 음치라서요, 제가.
아이마스. 힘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う。目指すはスターリット ドームです。
아, 그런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야. 아, 선물한테 잘했다고?
何々と楽しんでもら おうね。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럴 리가. 저 안주 좋아합니다. 제 손으로 안주를 망칠 리가 없잖아요. 어? 3트 안에 2.5 넘는다, 안 넘는다로 토토 걸어. 보세요. 지금 비웃으시는데. 나는 원래 실전에 강한 사람이야. 이번엔 성공한다. 아, 이렇게? 오, 됐다. 좋았어. 아!
サバイバルも素敵なファッション続ける
가자!
私に
연두님 사운드가 비어요.
아!
그리고 얼굴도 크고요.
아! 안 손이 떨려요, 여러분. <laughs> 안주 얼굴이 다가오는데 심장이 떨려서. 아, 진짜 당황했어. 할 수 있어. 제발, 제발. 자, 한 번 더. 할 수 있어. 아, 손 안 움직여. 아니야, 엉뚱한 거 눌렀어. 안 돼. <laughs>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서 손과 심장이 떨려서 홍보를 못했다는 요즘 SNS 안 한다는 핑계를 쳐주세요.
가자. 할 수 있어, 이거. 자, 미음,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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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니음, 엑세모, 이응. 아,
지른다. 뚱땅땅 뚱뚱뚱뚱뚱땅땅땅땅.
아니, 그냥. 아니,
풀탐 5분도 안 되는 데모 19줄 끼고 얼큰하게 국 끓여서 밥까지 말아먹고 사골까지 우려먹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몇을 넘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너무 힘들어 죽겠어, 나 지금. 이거 이지라며. 처음 해본단 말이야! 오늘 이거 지금 처음 켜가지고 내가 어떻게 이거 맞춰? 어? 그 안 된다에 거신 분들 긴장하셔야 됩니다. 님들 포인트 이제 다 사라집니다. 어? <laughs> 아니 근데 안즈로 고르면 안 되겠다. 튀어나와서 이렇게 애교 부리는데 아니 이제 순간 손이 떨려갖고 딱. 아, 배 아니래도 아, 귀여운 걸 좋아하는 것 뿐이라고 귀엽잖아요. 응. 자, 여튼 간다. 아, 이러지 마.
네모 세모 세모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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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네모 세모 네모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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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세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왼쪽 오른쪽 네모 세모 세모 네모.
젤로 입 좀 닥치게 해봐, 빨리. 미음, 이, 왼쪽, 이응, 세모, 이응, 왼쪽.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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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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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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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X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네모 네모 세모 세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미음, 이, 왼쪽, 이응, 세모, 세모, 이응, 왼쪽.
아니 선생님 안즈가 어필포즈 할 때 입을 삐 거리시는 건데요.
오케이. 사게이지. 깜짝이야. 미음, 이응, 미음, 이응, 미음, 세모, 미음.
덤블도라, 정신이 드냐.
예! <laughs> 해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를 믿고 걸어주신 분들
이것이 러브라이버의 위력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아우, 너무 힘들다, 야. 자, 일단은 포인트 정산 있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저 잘한다니까요. 야, 역배였네, 심지어.